그러니까 너무 급격한 변화였던 것 같아요. 저한테는. 그립죠. 그때 시절이 그립죠. 그런데 그게 만약에 좋았던 기억이라기보다는 엄마 아빠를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양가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. 풍경을 둘러보기가 사실 너무 눈에 걸리는 게 많아서, 그리고 바다 너머에도 공장들이 많이 보이고 저한테는 과거가 더 떠오르는 상황이었긴 했죠. 제가 예전에 그 집 앞에 바다를 갔을 때 추억이 될 만한 거를 가져오던 옛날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해안가에 굴 껍데기들이 이렇게 쭉 모여 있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이제 뭐가 색깔이 보였어요. 그 녹색의 유리 파편이었는데 그거를 찾아서 들고 왔을 때 굉장한 행복감이 있었어요. 그 옛날 기억하고 맞닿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이후에도 용무치를 가면 계속 유리 파편들을 모으고 있어요. 단어들을 생각을 하고 그것들을 조합하기도 하고 정보를 수집하기는 하죠. 저하고 그 오브제들이 관계가 있어야 돼요. 제일 중요한 건 관찰이죠. 평상시에. 그 공간이나 그런 물건들의 마지막을 제가 찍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그리고 사람으로 말하면 영정사진이겠죠. 정물 작업에 영정사진을 찍어주는 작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제가 사진을 아버지한테 배워서 시작을 해서 전공도 하고 했는데 정작 아버지 사진을 못 찍어드렸어요. 그래서 그 안타까움이 제가 있거든요. 그러고 나서는 이제 제가 작업을 하면서 모든 물건들에 아마 그런 걸 투영하지 않나 싶어요. 이렇게 어렸을 때 바다에서 놀다 보면 어두워지잖아요. 그럼 빨리 집에 가야 된다는 그 불안감이 있었거든요. 아, 그러면은 내가 그 놀던 시간, 그 이후의 시간들은 바다와 하늘은 어땠는가라는 궁금증이 있었어요. 근데 똑바로 볼 자신이 없는 지금 변화에 대해서, 그래서 자꾸 그 어두운 시간대에 가서 촬영을 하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흐리거나 어둡지 않았나 싶어요. 그 어렸을 때 보던 바다의 그 불안감이 지금은 다른 어른이 돼서의 불안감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낯설고 불안하고 계속 이런 감정들로만 그 뭐 결과물도 그런 상태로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.
그것이 특별해지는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버려진 것들이 저한테로 와서 특별한 어떤 존재가 되듯이 사람도 그렇고 물건도 그렇고 우리가 관찰해주고 자주 봐주고 기억을 해주고 신경 써주면 그 자체가 되게 중요한 어떤 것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미술관에서 제 작품을 만약에 보시게 된다면은 그런 사진 속의 오브제들을 왜 제가 주인공으로 선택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